나 그거 해야 된다. 여러분, 저 그거 해야 돼요. 텔하르샤 할아버지 안 잡았거든요. 텔하르샤? 네, 테라르샤나 잡아야겠다. 테라르샤는 12시 넘었어도 잡을 수 있어. 6시 초기 와라. 인장 강화 방송은 안 돼요. 저 인장 강화하다가 계속 망해가지고 실버만 <laughs> 자꾸 까먹었거든. 망했어. 뉴비들을 위해 인장 강화 방송하라고요? 근데 마정석이 없어요. 마정석 너무 조금 남았어. 51개로 무슨 강화를 해. 어? 한 400개는 있어야 강화를 하지. 5인장 쉬세요? 검색해보세요. 2억 5천. 2억 5천이래. 비싸서 살겠어요, 뉴비들? 뉴비들 못 살겠네. 일단은 제가 텔하르샤 한번 잡아볼게요. 우리 할아버지. 파티가 있어야 갈 수 있어. 뭐야? 5인장 있어? 내놔. 우리 할아버지 잡아봅시다. 변이 할아버지네. 스트리머가 삥 뜯는다뇨. 삥이나 뜯기고 얘기하세요. <laughs> 어? 삥 안 뜯겨줄 거면서. <laughs> 삥 뜯겨줘. 구슬 좀 줘봐. 와! 도망쳐. 저 불꽃이 쫓아오잖아요. 저게 진짜 아프거든요. 이건 도망 다녀야 돼요. 도망 다니다 보면 언젠간 사라집니다. 오, 추종자들이 등장했거든요. 쟤네 엄청 아파요. 얘네들. 죽어라! 와, 불꽃까지 같이 오지. 됐다. 살았어요.
디다케 한 번 터뜨리면 잡는다고? 성물 키고? 멋있네. 나도 성물 켜볼까? 근데 난 그래도 한 번에는 못 잡을 것 같아. 20강이라, 22강이라. 요거는 잡아야지. 리티스 가루 얻었어요. 이거 특성 포인트도 주거든요? 이거 3번씩 꼭 잡으세요, 여러분. 이제 성물 키고 한번 해볼게요. 노블포포 왜 불쌍한데? 얼마나 귀여워. 가자. 주보레도 안 친, 어? 주보레도 안 친 밍슝맹슝은 용중도 없겠네. <laughs> 나 별로 안 커요. 이거 봐요. 탈만한데? 다리도 짧아가지고 탈만해요. 예? 원래 변이 포션 먹어야 되는데. 가볼게. 선물 일 해볼게. 아니, 밍슝은 디다케 한 번이면 잡는데 나는 잔뜩 때려야 잡잖아. 언제 잡어? 오! 오, 쫓아오잖아요! 안 돼! 와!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죽겠네, 진짜. 보라파덕 빨리 잡아요. 포켓볼에 빨리 가둬버려. 못 나오게. 아이, 나는 왜 오래 걸려? 보라파덕 한 번이면 잡는데. <laughs> <laughs> 보라파더 빨리 잡아봐. 보라파더. 다시는 못 나오게 가둬버려, 포켓볼에. 아, 마지막 막판이거든요. 텔하르샤 가자. 난 이게 뭔가 좀 안정감이 있다 그래야 되나? 천천히 할 수 있어가지고. 막 속물 끼고 하면은 막 한꺼번에 나오잖아요. 이 패턴 저 패턴 우르르르르르 이렇게. 정신이 하나도 없어. 천천히 할래. 여기서 톡 딱. <laughs> 우와, 우와, 봤어요? 지금 들어가는 거 봐요. 아, 그런데 나 죽을 것 같잖아. 도망쳐. 어딜 따라와. 이수지. 오, 쟤 언제 사라지냐. 벌써 사라졌어. 됐습니다. 편하게 잡았네요. 끝! 진짜 끝이야. 아까 마정석 주더니 지금은 특포 줬네. 마정석 좀 주지. 우르르 나오는 거요? 우르르 나오는 게 뭐예요? 아, 스킬 우르르, 그 테라르샤가 이거저거 갑자기 막 불러가지고 쓰는 거? 이거 레이드 보상 상자 까면요, 여러분. 이거 주잖아요. 모스파우더. 이거 그 뭐지? 권능의 숨결 정화할 때 얘네로도 정화할 수 있어요. 이거 정화할 때 그 분홍색으로 된 거 정화제 필요하잖아요. 여기 면류관 여기 토스자 상점 가면 이거 권능의 숨결 정화제, 이거 이벤트로 파는 거는 보라색인데 이거 뭐지?
마타 포인트? 아무튼 요거 이제 우클릭하면 정화가 할 수 있는데 보유 쿠폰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증표 상점에서 살 수 있고요. 여기 있죠? 이게 그거예요. 요거 똑같이 생겼죠? 요게 요거다. 그리고 그 정화제가 없다. 그러면 요런 거로도 할 수 있다. 근데 이제 저는 정화를 안 하기 때문에 여기에 컨텐츠 통합 상점에서 이거를 바꿔먹는 거예요. 시프트하고 이렇게 클릭하면 이렇게 뚜루루룩 들어가요. 변환. 그리고 이거 포인트로는 이런 거 살 수 있거든요. 이모티콘. 이거 점검순도 여기서 살 수 있는데 이걸로 정화하면 되는데 이걸 뭐하러 사, 그죠? <laughs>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포인트 너무 많다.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사요. 그리고 이런 것들, 이 컬렉션 상자 이거 사서 우클릭 꼭 하셔야 됩니다. 우클릭해야 컬렉션 등록됩니다. 오늘 별거 없는 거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느덧 시청자 수가 2명, 3명 됐거든요. 왜 보고 있는 거예요? <laughs> 나 뭐해? <laughs> 할 것도 없어. 내일 놀기 위해 우리는 꿀잠을 자야 되거든. 방송 준비하자. <laughs> 나 급하게 그냥 아무 예고 없이 그냥 갑자기 방송 킨 거라서 썸네일도 어제 날짜야. 오늘 원래 방송 안 하는 날이거든요. 오늘 하루 쉬는 날인데 잘 자야 피부 좋아지죠. 맞죠, 맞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 일단은 예고할게요. 이번 주 어떤 거 할 거냐면요. 열심히 이제 고리 얻어가지고요. 이거 고리 하나 남았죠. 이거 이번 주에 무조건 먹어가지고 이거 혼돈의 고리로 카드 만드는 방송. 이것도 솔직히 <laughs> 금방 끝날 거거든. 그래도 해볼게. 아, 그것도 해야겠다. 지금 여러분 이거 징벌 포션, 이거 징벌을 분노로 만들려면요. 이거 어디 가야 되거든요. 여행이나 가보자. 상점 구경 시켜드릴게요. 상점 구경. 램파라사 연못. 진도가 빠르다고요? 여기 명성상점에서요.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조금 사요. 저는 이제 고인물이라서. 이건 악마. 요거 사야 돼. 분노 포션 제작소. 100개만 사자.
100개 더 살까? 공부 싫어요? 공부하세요, 여러분. 트오세 공부가 필요하거든요. 이거 루팅 찬스 이것도 3개씩밖에 못 사. 일주일에. 이런 거 팔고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꿀팁 알려줄게요. 여기서 이제 8,000원 내고 가도 되는데. 아니요? <laughs> 그 뭐야, 뉴클시에라 가루 나올 확률만 높아진다는데 지금은 뉴클시에라도 잘 안 나오잖아요. 근데 그냥 사는 거예요. 언젠가 루찬 이거 살려줄 때가 얘네가 오겠지 않아요? 왜냐면은 루찬 777 펫도 내놓고 그랬는데 고고학에서 써요? 아무튼 언젠가 루찬을 살려주는 날, 그날을 위해 제가 사는 거예요. 지금은 안 먹더라도. 그날이 오겠지. 그래요? 고고학 할 때 좀 더 잘 나와요? 아무튼 이거 즉시 회복의 비약은 뭐 이런 거고요. 이거 붉은 허브, 푸른 허브 같은 경우는 클라페다에 있는 알케미스트 NPC가 팝니다. 거기서 사서 제작하면 되는데 HP 12,000, SP 1500 이렇게 회복시켜주는데 별로 아니에요. 이거 비추. 이건 비추. 사지 마세요. 그 다음에 야수? 야수 안 사. 이거 지속회복의 영향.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 퓨리허브님, 붉은 허브, 푸른 허브 사셔야 돼요. <laughs> 같이 갈아 넣어. <laughs> 퓨리허브도 같이 갈아 넣어. 이게 보시면 120분 동안 15초마다 HP, SP를 계속 2시간 동안 계속 회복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보협 갈 때 막 그 SP 딸릴 때 있잖아요. 그때 쓰는데 바카리네 딜러들은 이거 안 쓰죠. 그죠? 일단 이거 사줍니다. 다음 여기서 어떻게 가냐. 여신상을 타는 거야. 여신상을 타서 여기로 가. 그러면은 저기 NPC가 있죠? 트롯. 이야.
이렇게 가면은 여기서는 별거 살 게 없네요. 분노, 변이 안 사도 돼. SP 회복의 가시 요거 팔거든요. SP 엘릭서를 가지고 이거 35%를 회복시켜주는 과실을 만들 수 있어요. 요거 과실 제작서 여기서 팝니다. 변이도 여기서 팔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호 포션 이거 여기서 팔아요. 이거 500개만 살까? 정산. 그 다음 여기서 어떻게 가냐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길이 짧잖아요. 여기로 이렇게 나가가지고 여기 퀘스트 탭에 가시면 요거 있어요. 귀환석. 그러면 여기 덧댄에서 여기로 올라오는 이 길로 와줘요. 그럼 여기다가 말 걸어가지고 징벌을 사는 거지. 나 이거 징벌 사러 왔어요. 2000개. 아니 3000개. 3000개 사. 난 부자니까. 정산. 그럼 이제 징벌 3000개 얻었죠? 그리고 곤충. 곤충 우피니스 때문에 사야 되거든요. 얘도 200개 사. 아니야, 얘는 150개만 사. 왜냐면 곤충은 몇 개 안 먹어도 금방 끝나요. 근데 악마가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150개만 살게요. 그리고 여기에 이것도 있어요. HP 회복의 가시. 이거는 HP. 아까 그 사과. 빨간 거 버전. 여기서 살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마지막은 어떻게 가냐? 토큰 이동으로 갑니다. 토큰 이동. 키르티. 키르티 맞아요? 키리트마스 숲. 여기. 아, 여기 이렇게 가도 돼요. 토큰 이동. 이렇게 가면 토큰 이동 한 번으로 모든 맵 다 갔죠? 명성상점 모든 맵. 트롯. 달려. 여기 오시면 이건 안 사도 됩니다. 이거는 저거 하면 주니까. 그 뭐야. 어시스터 던전 돌면 주죠. 안 사도 되고, 여기는 식물 팔고요. 뭐야? 200% 이거 있어? 우와, 나 이거 처음 봐. 나 이거 사야 되네? 주간 하나씩밖에 못 산대. 우와. 200%가 있었어요, 여러분. 아셨어요? 전 몰랐거든요.
이런 옷 같은 것도 살 수 있습니다. 와인바? 이거 뭐냐고요? 채팅창을 저거 해줘? 잠깐만. 기다려봐봐. 내가 보여줄게. <laughs> 이거를 눈을 끄고 짠. 이제 보여요? <laughs> 보이지? 이거 와인바 하우징 테마 상자예요. 노루빵대기 내가 껐어. 나 이거 나도 지금 처음 보고 있거든요? 요거를 이제 랜덤으로 얻는 거래. 여기서 이걸 팔고 있었네. 이거나 깔까? <laughs> 아무튼 이런 게 있다. 여기 있었습니다. 끝! 잠깐만 기다려봐. 미디어 소스 다시 눈 켜. 켜고 요걸로 오케이 됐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마을로 갑시다. 쇼핑을 마쳤습니다. 시청자가요? 4명, 3명인데 지금? 유튜브에서도 4명, 그 다음에 치지직에서 3명 이렇게 보고 있대요. 자, 여기서 이제 팀창고 하면 정리가 쏙 되거든요. 제가 이거를 자동으로 들어가게 해놨어요. 징벌. 7명, 무려 7명이에요. 이거 지금 보니까 분노 아직 넉넉하거든. 뭐야? 아예 징벌이구나. 곤충. 곤충이 없네. 곤충 좀 만들어야겠다. 곤충 좀 만들어 볼게요. 여기서 재료가 있는 것만 보기 해가지고 150개 아까 샀죠? 이거 창고, 팀 창고 정리 Warehouse Manager add-on 다운받으셔가지고요. 토큰 이용하시면 이게 팀 창고가 이렇게 추가 창고 이용을 이제 할 수 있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자동으로 들어가게 해놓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자동으로 들어가게 등록해 놓으면 이제 딱 열기만 해도 호르르르 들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앞에는 자주 쓰는 애들, 뒤에는 이제 모으고 있는 애들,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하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2,900개가 됐네요. 예, 맞네. 곤충을 좀 더 살 걸 그랬나봐. 다음에 곤충 제작서 좀 더 사놔야겠어요. 아무튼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봐요. 내일 방송은 아마 좀 일찍 킬 수도 있어요. 트바입니다. 트바!